이십구 번 x가 루트 이 플러스 일이다. 이건 뭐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. 맞죠? 이건 뭐 눈 감고도 합니다. x 마이너스 일이 루트 이니까 제곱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이다. 맞죠? 그러면은 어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. 요렇게 나왔는데 우리는 이 이 차식의 기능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요. 이건 무슨 쓸모가 있죠?
변형.
변형을 시킵니다. 어떻게 변형을 시키죠?
x제곱을 이엑스 플러스
음. x제곱을 이엑스 마이너스 일, 아, 이엑스 플러스 일로 표현할 수 있다. 어, 맞아요. x제곱을 이엑스 플러스 일로 표현할 수 있어. 그럼 이건 왜 이렇게 하지? 이렇게 할 이유가 있나? 어떤 장점이 있죠?
식을 간단하게.
음. 왜 간단해지는데? 한 개짜리가 두 개 됐는데 하나도 안 간단해 보이는데? 정확한 의미는 차수를 낮춰서 간단하게 한다는 데 의미가 있어요. 알겠죠? 식을 간단하게 하는 거 맞습니다. 알겠죠? 근데 차수를 낮춘다. 거기에 진짜 의미가 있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엑스 세제곱 빼기 칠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십오, 맞죠? 나누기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어? 와, 이건 완전 대박이네. 똑같은 게 아예 나왔네요. 맞죠? 그럼 얘는 얼마인 거예요?
일.
일이죠. 그래서 지금 이, 이 자체가 그냥 얼마 돼버린 거예요?
사.
사 돼버렸네요. 그러니까 얘를 간단하게 했으면 그럼 이제 좀 약간 벙해지겠네. 그러면 얘를 사로 나눈다? 이 뭔 소리지? 막 이렇게 된다고. 아니죠. 얘를 간단하게 나타냈듯이 얘도 간단하게 내, 나타내야죠. 누구 이용해서? 얘 이용해가지고. 알겠습니까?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예 막 무식하게 이렇게 해도 돼요. 어떻게 하냐면 그냥 x제곱 대신에 이엑스 플러스 일을 넣는 거죠. 그러니까 x세제곱은 x제곱 곱하기 x라 만들고, 맞죠? 그렇게 해도 되는데 또 다른 방법은 이 식을 활용하는 방법을 또 선호합니다. 얘가 얼마라는 거 이용해서 영이라는 거 이용해서 본 적 있죠?
영.
어떻게 하나요? 구석 떼기 해볼게. 어떻게 하죠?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십오에서, 맞죠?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나눕니다. <laughs> 이거 와가지고 쌤 가족만 다 봤네.
딸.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엑스 맞죠? 이 엑스 그 다음에 그럼 이건 이 엑스 세제곱 되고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죠. 위에서 밑에 거 빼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십오 되죠. 그럼 마이너스 삼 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 되고 나머지가 얼마 돼요? 십이 되잖아. 그럼 이건 검산식으로 나타내면 얘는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인데 얘가 얼마니까?
음, 영.
영이니까 얘가 곧 뭔 거야? 얘인 거죠. 알겠습니까? 이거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입니다. 알겠죠? 따라서 이 식은 상당히 유용한 식인데 상당히 유용한 식인데 그 유용성은 어떻게? 차수를 낮추는 데서 발휘가 된다. 알겠죠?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어, 얘를 갖다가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도 많고요. 아니면은 이 영 자체를 활용하는 경우도 많아요. 방금 봤던 것처럼. 맞죠? 이 식에서 얘를 통째로 나눠버리면 얘가 영이기 때문에 나머지만 우리가 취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십이 나누기 사 해서 답은 삼 되겠습니다.